네, 안녕하세요. 채령입니다. 어느덧 전국의 당뇨 환자 수가 오백만을 넘어섰다고 하죠. 이 삼십 년 새에 무려 열 배나 급증한 수치인데요. 이제는 국민병이 되어버린 당뇨병, 그 올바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방송 진행해 주실 분이죠. 당뇨 전문의신 건국대의대 내분비내과 최수봉 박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당뇨 환자분의 이야기를 직접 만나서 들어보고 있는데요. 오늘 만나볼 분은요, 당뇨 환자분이 아니라고 합니다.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신 결과 지금은 완치가 되셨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치료를 받으셨고 또 현재는 어떻게 생활을 하고 계시는지 직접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할게요.
서울시 양천구의 한 아파트. 남편과 두 자녀를 둔 평범한 가정주부인 임복순 씨. 약 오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았던 그녀는 지난해 약 십 개월간의 인슐린 펌프 치료를 끝으로 모든 당뇨 치료를 중단한 상태. 그 이후 벌써 칠 개월이 지났다는데?
찾았어. 여기 있네.
한참을 찾은 끝에 아내가 착용했던 인슐린 펌프를 찾아 들고 나오는 남편.
아, 펌프를 떼신 지 좀 오래되셨나 봐요.
네, 구 개월.
한 일월, 한, 예?
십이월 육 일 날인가 보. 아니, 응.
십이월? 그런 게 십이월 한 달, 일월, 이월, 삼, 사, 오, 육, 칠 개월 됐네, 칠 개월.
구 개월 만에 뜬 것 같아.
인슐린 펌프 착용 이후 혈당이 안정된 것은 물론 인슐린 필요량도 꾸준히 줄었다는데?
십이오서부터 십이, 십사, 십삼, 뭐, 이런, 한 단계로 계속 내려온 거예요. 그게 내려오는 기간이 한 십 개월 걸린 것 같아, 대략.
그럼 계속 계속 이렇게 떨어진 거네요?
예. 그래서 십이월 달인가 해서 제로 돼가지고 뺀 거지.
직접 체감하시니까 어떠신가요?
지금은 그냥 밥 먹, 밥 먹고서 두 시간 재보면 백오십 이하로 떨어지니까로. 항상 백이십, 백삼십 이렇게 나와요. 두 시간 있다가. 그리고 지금 운동 안 했는데도 백이십사 나오니까 잘 나온 거지. 밥 먹은 데가 아홉 시 정도, 어, 몇 시간 됐지? 아홉 시.
지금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 됐네.
음, 잘 나온 거지.
초기 때는 공복에도 삼백 정도 떴으니까 어마어마한 거. 지금 공복에는 보통 백 단위로 나오거든요. 백십이나 백. 근데 그때하고는 차이가 엄청난 거지.
소중한 가족과 오랫동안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하고 싶어 더욱 열심히 노력했다는 임복순 씨.
음.
함께 노력해준 남편에 대한 고마움만큼이나 인슐린 펌프 치료에 대한 고마움도 크다는데.
이거 달고서 너무 감사했다고는 생각이 들어갔지. 너무 인슐린 펌프 지금도 그래요. 인슐린 펌프 안 달았으면 뭐 약만 먹다 보면은 약이 좋아졌는지 뭐한지 모르는데 이거 인슐린 펌프 달고서 우리가 이렇게 뛰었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기분은 좋죠.
아마 그냥 처방 내버려도 좀 지금쯤 죽었을지도 모르지.
음, 음.
왜냐면은 뭐 합병증이 그게 심하잖아. 한 삼백오십 정도 나왔으니까. 공복에도 삼백오십 나왔으면 무지개 높은 거예요. 우리가 그때는 그걸 삼백오십이고 개념이 없었지. 뭐 오백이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지. 그렇게 높은 건지도.
이전에는 당뇨병으로 인해 장거리 여행은 엄두를 못 냈었던 임복순 씨. 인슐린 펌프를 뗀 이후 여기저기 많은 여행을 했다는데.
아, 펌프 뛰고서 유럽 갔다 오고 저기는
터키도 갔다고 칠 개국 갔다 왔어요.
터키도 뛰고 갔다 왔나?
음.
어, 뛰고 갔다 왔구나, 터키도.
만약에 아팠으면 가셨을 것 같으신가요?
음, 안 갔을 것 같아.
아니, 당 안 나면 못 다녀. 얼굴도 막 피부가 환자가 같이 생겨, 저게.
저는 더 다른 사람보다도 더 못 이긴 것 같아요, 당을.
요당이라고 해서 막 빠지는 당이야. 막 소변으로. 요당은 잘못 관리하면 진짜 금세 죽어.
다시 떠올리기도 싫을 만큼 부담이었던 당뇨병. 그만큼 지금이 감사한 임복순 씨. 가뭄 끝에 단비가 내린 오후. 이런 날이면 실내 운동에 더욱 열심인 임복순 씨. 혹시라도 모를 당뇨병의 재발을 막기 위해 운동은 그녀에게 필수가 됐다는데.
이제 이것도 다 뛰고 했은 게 이제 뭐 건강해서 이제 여행이나 다니고 하면 그게 꿈이지.
음.
건강하게 살면.
남편한테 어떠, 어떠세요?
같이 도와줘갖고 나선 것 같고, 그냥 그리고 또 그냥 이거 달아갖고 빨리 나선 것 같고 해서 너무 좋, 좋았지요.
남편한테 고마운 표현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laughs> 항상 고맙다고 생각해요.
고맙기는 뭐 그냥 부부간에 하는 거 당연하지. <laughs> 고맙고 뭐하고 뭐가 있어.
저는요, 최수, 최수봉 교수님한테 너무너무 고맙다고 감사하고 그런 말 한마디 하고 싶어요. 이거 아니었으면은 내가 이 정, 이거 이렇게까지 왔나 싶은 생각도 들고.
본인 스스로의 적극적인 의지와 치료, 그리고 가족의 정성으로 만성질환이라는 당뇨병을 극복해낸 임복순 씨. 그녀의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이 오래도록 계속되길 바래본다.
네, 일단은 당뇨가 완치가 됐다는 것도 참 기쁘실 것 같은데요. 체중이 무려 십삼 킬로그램이나 빠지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한 오십 킬로그램대 정상 체중이 되셨다는 말씀이신데 여자분으로서 참 그것도 기쁜 소식이 아닐까 싶거든요. 혹시 이 환자분 기억나시나요?
네, 어, 상당히 활발하고 그런 환자분이었습니다. 그 상당히 완치돼서 아주 좋아하고 뭐 상당히 활발한 분이시죠. 네.
음, 그렇군요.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보통 당뇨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수십 년 가까이 먹는 약으로 치료를 받으시다가 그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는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난 좀 빨리 당뇨병이 낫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당뇨 진단 후에 삼 년 만에 먹는 약에서 그 인슐린 펌프 치료로 바꾸셨다고 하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참 현명한 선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치료 시기와 당뇨병의 완치율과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건가요?
음, 당뇨병은 완치되는 병인 건 확실한데, 어, 이 환자의 경우에는 먹는 약을 한 삼 년간 먹다가, 어, 인슐린펌프 치료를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러고 나서 십 개월 만에 기계를 떼고 지금 다 낫고 한 일 년 만에 왔는데도 아주 건강하죠.
네.
아. 당뇨병은 날 수 있는 병입니다. 어, 근데 안 낫게 치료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먹는 약 치료하면 안 낫는 거죠.
음. 네.
먹는 약 치료하면 이 사람도 먹는 치료 점점 나빠졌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슐린펌프 치료하면서 이 환자는 몸무게가 또 정상화됐어요. 오히려 빠졌어요.
네.
인슐린펌프 치료하면 몸무게가 줄어들어요. 어, 뭐 어떤 의사들은 인슐린펌프 치료하면 몸무게가 늘어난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잘못된 말이고 대부분의 경우에 몸무게가 정상화되고 있거든요.
네.
어, 이 사람뿐만 아니라, 자, 이 환자가 왜 났을까요? 당뇨병이라는 거는 췌장 기능이 떨어진 겁니다. 자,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번에 미국 당뇨병학회 제가 발표한 건데, 췌장 기능 보면은 어떻게 되는가?
네.
맨 처음에는 한 이 칠 정도 돼야 돼요. 정상인이.
음.
근데 요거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처음에 떨어졌었죠. 네. 그게 당뇨병이죠. 그런데 인슐린펌프 치료해가지고 일 년, 이 년 되니까 췌장 기능이 증가했습니다.
아.
증가하는데 보니까 일 년 이내에 온 사람, 당뇨병 걸리고 먹약 먹다 일 년 이내에 온 사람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갑자기 굉장히 증가해요. 육 개월, 일 년 계속 증가하죠.
음.
그런데 십 년 이상 된 사람들 모아보니까 떨어져 있었는데 처음도 많이 떨어져 있지만 거의 증가율이 적어요. 그러니까 십 년 이상 오면은 인슐린 펌프 치료해도 췌장 기능이 증가하지 않는다. 자, 이 환자는 일 년에서 오 년 사이에 들어가요. 그래서 삼 년, 삼 년 됐다 쳤으니까 또 어느 정도 회복하죠. 네. 열심히 하면은 한 육까지, 칠까지 올라가가지고 다 나버릴 거예요. 평균치니까. 그러니까 늦게 인슐린펌프를 늦게 치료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췌장이 많이 망가져 있으니까 처음부터, 그죠? 별로 회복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 세계 당뇨병 학회지에다가 우리가 논문에 낸 걸 보면은 일 년 이내에 온 사람들 보니까요.
네.
일 년 후에 조사 봤더니 약 한, 어, 굉장히 많이 육십팔 퍼센트가 기계 뜨고 났어요.
아.
완치가 됐거든. 이 년, 오 년 동안에 이거 저 먹약 먹고 뭐 식이요법 하다가 좀 늦게 왔죠. 네. 그런 거 일 년 후에 보니까 약 사십팔 퍼센트, 육 년, 십 년은 삼분의 일, 십일 년, 십오 년은 이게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일찍 오면, 일찍 인슐린펌프 치료하면 치료할수록 잘 낫는 거예요. 완치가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췌장이 조금밖에 안 망가졌으니까. 그래서 이 환자도 일찍 치료한 걸 잘 결정한 겁니다.
네.
먹약 먹고 삼 년 만에 인슐린펌프 치료해가지고 완치가 돼버린 거죠.
어.
그래가지고 아무 치료 안 해도 되게 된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인슐린 펌프 치료를 일찍 시작할수록 완치율 또한 높아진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우리 그, 그 과학적 증거가 그렇죠. 어, 논문에도 나와 있고.
음.
일찍 치료하면 잘 낫는다는 건 우리, 우리 연구팀만 아니라 다른 연구팀도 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 완치된 환자 보십시오. 이 환자도 처음에는 삼백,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삼백 얼마 그랬어요.
음.
인슐린 이쪽에 넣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여기 십사였던 것이 석 달 후가 되니까 이까지 떨어졌어요. 칠분의 일로 인슐린이 줄어든데도 혈당치는 백 정도 돼요.
어.
이 환자 또 계속 넣으니까 석 달, 넉 달 후에도 보니까 일까지 떨어졌어요. 혈당 정상화돼요.
네.
아, 아주, 근데 영 점 사까지 떨어져서 정상화돼서 이 사람 기계 뜨고 나버렸거든요.
음.
이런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낫는 당뇨병은 안 낫는 병이야 꼭 낫는 병인데 안 낫게 하면 먹는 약을 먹기 때문에 안 낫게 되는 거죠.
네.
먹는 약 먹으면 췌장 망가진다고 알고 있으니까.
어.
자, 또 환자 있습니다.
네.
열여섯 살 먹은 애인데 얘도 보면은 인슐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처음에 혈당치가 사백오십이었습니다. 이거, 이거 파란 게 혈당치니까 혈당치가 떨어졌죠.
네.
인슐린 백육십 단위, 백오십까지 들어갔는데 인슐린 양 계속 줄어 나갔어요. 그리고 혈당치는 계속 백이죠.
어.
안 올라가고. 그래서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나중엔 구십팔 분에 기계 뛰고 났는데 혈당치는 백이에요. 평균 혈당치가. 완전히 다 났어요.
음.
그래서 처음에 들어왔을 적에 인슐린 나오는 양을 재봤고, 어, 다 난 다음에 삼 개월 후 다시 인슐린 펌프를, 그, 저, 저 인슐린 나온, 만드는 양을 재봤거든요. 이 데이터가 이렇습니다. 처음에 올 적에는 당화혈색소가 굉장히 높았어요. 십사 이상이었고 정상화됐고, 기계 떼고 나서 삼 개월 후 아, 치료 안 한 지 삼 개월 됐어요. 그 다음에 공복혈당치도 정상화됐는데 처음에 입원 시에는 어, 인슐린이 요밖에 안 나왔어요. 식전 식후.
아.
그런데 어, 다 낫고 삼 개월 또 똑같은 음식을 먹였더니 이게 열 배 증가했어요. 일 점 이칠에서 한 십일까지 올라갔으니까. 췌장 회복해가지고 얘는 완전히 나가지고 결국은 군대도 갔다고요.
어.
완치가 됐으니까. 그 당뇨병은 완치되는 병인데 그걸 갖다가 그 안 낫게 치료하는 의사한테 가니까, 에, 안 낫게 치료하는 방법밖에 모르는 의사한테 가니까 자꾸만 나빠진 거죠. 예.
음, 그렇군요.
그 초기 때 하면 완치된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렇다면 장기간 좀 다른 치료를 받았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지 궁금한데요.
네, 좀 이제 오래되면 췌장이 많이 망가지니까 그런다고 해서 안 낫는 건 아니에요.
네.
또 열심히 하면은 조금씩 좋아졌잖아요. 올해 십 년 전. 그 오래되면은 이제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칠까지. 그죠? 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 이 환자 같은 건 거의 한 삼 년 걸렸고, 이 환자는 한 십 년 걸렸고, 이 년, 오 년 이렇게 해서 오래 되더라도, 어, 날 수가 있어요.
네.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그렇지. 어떤 사람은 이십 년 만에 기특 난 사람도 있거든요. 십 년 만에 난 사람도 있고.
네. 어.
그러니까 낫긴 낫는데, 어, 처음 출발이 많이 망가졌으니까 그 회복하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예.
아, 네, 물론 그 합병증이 생길 만큼 장기간 당뇨를 앓아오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완치가 되는 분들이 있긴 하지만요. 아무래도 좀 조기에 그 인슐린 펌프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보다는 그 수도 적고 또 완치 속도도 더디다고 저희가 좀 정리를 해봐도 될까요?
그러니까 그 많이 오래된 사람이 완치됐다는 것은 제가 췌장에서 인슐린 나오냐는 걸 재보지 않았으니까 그 작게 먹어도 혈당이 떨어지고 몸 사이즈 줄이고 신장이 나빠지면 혈당은 그냥 잘 떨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막 오해할 수도 있고 합병증 완치가 안 돼요. 합병증은 몸이 망가진 건데, 그죠? 췌장이 망가졌으니까.
음, 네.
그러니까 어, 조기에 인슐린펌프를 시작하면은 당뇨병도 예방되면서 췌장도 회복하니까 훨씬 빨리, 속도도 빨리 되는 거죠.
음,
오래된 환자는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초기 때 시작하면은 이 환자처럼 삼 년 이내에 시작하면은 빨리 낫게 되는 거죠.
네.
네, 그 맞습니다.
어.
완치 속도도 더디죠. 네, 그걸 맞죠.
네, 그러니까 조기에 좀 빨리 치료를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사실 당뇨병이 완치가 되었다는 건 그 당뇨병의 원인이었던 췌장 기능의 이상이 치료가 되었다는 얘기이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이번에 그 미국 당뇨병 학회 우리가 보고한 것도 보면은 옛날 치료 먹약 먹으면 췌장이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그 당화혈색소는 이 정도, 이 정도 돼야지 합병증 안 오는데 계속 올라갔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 그 먹는 약을 치료하고 있는 의사들의 데이터입니다. 근데 우리는 인슐린펌프 치료했더니 췌장 기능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당화혈색소도 합병증 예방점도 완전히 정상화되고, 이거 당뇨병의 치료 혁명이죠.
음.
그래서 아주 많은 의사들이 관심이 많고 전 세계 다른 의사들도 이 치료를 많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환자처럼 인슐린펌프 치료하면은, 어, 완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완치가 가능한 인슐린 펌프 치료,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어떠한 과정으로 치료가 이루어지는지 직접 병원을 찾아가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당뇨병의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는 환자들. 찾아온 환자들의 대다수는 오랜 당뇨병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때문에 정확한 몸 상태를 알기 위해 그동안의 병력을 바탕으로 꼼꼼한 상담을 거친다. 이후 이어지는 것은 혈액검사. 당뇨 환자에게 있어서 혈액 속의 혈당과 당화혈색소 등의 수치는 병의 진행 정도와 상태, 환자의 인슐린 분비 패턴 등을 파악하기 위해 필수적인 절차다. 그리고 이러한 검사를 통해 환자에게 어느 정도의 인슐린이 투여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낼지를 판단한 후 인슐린 펌프를 달게 된다. 가장 적극적인 치료법이라 불리는 만큼 인슐린 펌프는 환자 자신이 정확히 인지하고 사용하는 것이 필수. 이를 위해 일정 기간 병원에서 사용법 등에 대해 배우고 적응하는 기간을 갖는다. 인슐린 펌프는 휴대하기 편리하도록 크기가 작고 피하 지방이 많은 복부에 바늘을 꽂아 부착. 한 번 부착하면 며칠간 지속되기 때문에 매번 주사를 맞는 고통과 약을 준비하는 번거로움을 줄여준다. 인슐린 펌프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식사의 자유가 보장된다는 것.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기에 몸의 건강이 좋아짐은 물론 심리적인 만족 효과 또한 높다. 이십사 시간 동안 일정량의 인슐린이 주입됨으로써 정상 범위의 혈당을 유지, 갑작스런 저혈당 증상을 예방하고 합병증을 예방함과 동시에 치료 효과까지 얻게 되는 것.
네, 지금 화면을 보니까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인슐린 펌프 치료를 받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예전에 비해서 또 치료받는 환자 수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어떤가요?
네, 그, 어, 많이 늘어나죠. 그 환자가 자기가 좋아지니까, 어, 환자를 데리고 와요. 아, 오늘도 환자가 하나 왔는데 보니까, 어, 자기 아들이 공군에 근무하는데 아들의, 그 아들의 친구가 완치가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랬더니 어머니한테 전화가지고 빨리 가서 저 완치돼야 된다고. 그래서 막 주장해가지고선 그 아버지랑 같이 왔더구만. 예, 그, 그런 식으로 환자가 환자를, 어, 많이 그 전도를 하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환자가 계속 늘어나죠.
어, 음, 네.
예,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좋다는 것이 증명이 됐으니까.
어, 네.
환자 자신이 증명한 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많이 난, 난 겁니다. 또 이런 방송을 통해서 잘 이로저로 잘 이해하니까 환자들도 많이 오고요. 어, 많이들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좀 방청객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 질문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 완치 이후에도 인슐린 펌프를 아예 떼고 생활해도 괜찮은가요?
그게 완치라는 거죠. 네. <laughs> 아니, 뭐 아무 치료 안 해도 돼요. 네. 아까 전 췌장이 인슐린이 안 나오다가 정상이 나오니까 이제 식사 정상화해도 동화작용이 잘 되니까 완전히 혈당이 정상화되고 몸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아무 치료 안 해도 되는 거예요. 당뇨병 완치되는 병이에요. 완치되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면 완치가 되는 거죠.
음.
어, 완치 안 되고 싶은 사람은 완치시키지 않은 방법을 하면 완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은 여러분이 달린 건데, 그 자꾸만 의사들이 완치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걸 진짜로 믿고 있더라고.
아.
사실은 완치되는 의사가, 완치되는 의사도 있고, 완치 안, 뭐, 그 치료하는 방법이 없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걸 잘 구별해서 하는데, 이게 상당히 의사들이 다 똑같지 않으니까, 그걸 잘 보셔요.
네. 음.
잘 알아듣고 잘 판단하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완치된 환자분들에 대한 뿌듯함도 또 전해주셨고요. 또 장기 환자분들에 대한 안타까움도 전해주셨는데 끝으로 좀 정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당뇨병은 완치되는 병입니다. 지금 이 환자도 완치됐잖아요. 이런 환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또 과학적으로 봐서도 인슐린 펌프를 치료하면은 췌장이 회복합니다. 회복되는 속도를 보면은 초기 때는 더 빨리 회복돼요. 아까 십 년 된 사람 많이 망가졌으니까 좋게 회복되죠. 그러니까 당뇨병 걸려서 초기 때 하면은 당뇨병의 원인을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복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아주 현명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완치되고 싶은 사람들은 초기 때 하시는 것이 훨씬 쉽게 완치될 수 있는 거죠. 아주 오래된 사람 많이 망가진 거니까 그렇죠. 늦게 오래 걸리죠. 근데 한 가지 어, 사실은 이 환자들이 완치되는 환자도 꽤 많은데 기존의 그, 그 개념의 치료는 먹약 먹어서 점점점 망가지는 걸 항상 보았으니까 완치될 수 없는 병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완치되거든요. 그 말에 속지 마십시오. 완치된 병이니까. 그러니까 의학이 발전함으로써 우리가 다 낫게 되니까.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지금 먹약 먹고 있는 치료한 사람이랑 인슐린펌프 치료한 사람의 건강 상태를, 몸무게를, 또한 몸무게 줄어드니까 제대로 하는 것은 잘못하면은 음, 더 뚱뚱해질 수, 어, 하게 만들면은 잘못하는 사람은 그렇거든요. 몸무게도 보고 활력소도 보고 혈당치도 보고 췌장기능도 보면서 막 눈으로 보기에 또렷한 것은 그 사람의 건강 상태일 거예요. 망막증도 있는가 없는가, 신경합병증, 다리가 쑤시고 아픈가 등등, 신장, 그 콩팥 상태, 어, 심장 상태 어떤가, 그런 것들을 비교해 보시면은 뚜렷할 것입니다. 더 뚜렷한 것은 당화혈색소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어, 그걸 비교해 봐가지고 올바른 치료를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제발 좀 부탁입니다. 그 합병증을 다 만드는 치료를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 망가지면은 온 집안이 망가지거든요. 자기 건강을 위해서는 올바른 치료를 빨리 선택하는 게 좋고요. 지금 이 환자가 의사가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환자 자기가 환자입니다. 환자 자신이 이렇게 얘기한다고 보면은 진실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똑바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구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 잘 판단해서 어, 좋은 치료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음, 이런 치료를 못하게 하는 부류들도 있습니다. 잘 생각해서 올바른 치료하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잘 판단해서 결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국민들 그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조건 믿, 믿지 말아야 됩니다. 증거를 보고 믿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잘 판단해서 여러분 목숨에 대한 겁니다. 그 환자의 권리가 뭐냐 하면은 첫째, 병 걸린 환자는 약자이니까 병에 대한 모든 정보를 알 권리가 있습니다. 그 권리입니다. 알아내야 되고 지금 이런 프로도 알아내야 되고, 두 번째는 환자가 치료 방법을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네.
의사가 선택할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환자가 선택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것이 환자의 권리입니다. 그렇게 하면 자기 목숨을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런 걸 똑똑히 하시고 어, 여러분이 현명한 판단을 어, 정말 바랍니다. 더 이상 눈 멀고 콩팥 나빠지고 혈액 투석하고 막 다 망가져서 오는 환자 정말 불, 불쌍해서 어, 못 보겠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치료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당뇨 전문의이신 건국대의대 내분비내과 최수봉 박사님과 함께 당뇨병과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최근 당뇨 환자들이 급증하면서 더욱 심각한 문제로 떠오른 것이요. 바로 이십 년 새 삼십 대 당뇨 환자가 열 배 가까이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이젠 비단 당뇨가 나이가 많아야만 걸리는 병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그만큼 더욱 꼼꼼하게 자신의 몸 상태를 체크를 하고요. 또 이상이 있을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올바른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